무슨 소리야? 아직 팔십도 안 됐는데 내가 죽는다고. 여러분은 무의식 중에 스스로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나라 칠십오 세 이상의 노인 열 명 중 일곱 명은 지금도 자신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위험한 행동들을 알지 못한 채 반복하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칠십오 세 이후 급격한 건강 악화의 칠십 퍼센트가 단순한 노화가 아닌 이 습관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야 죽음을 재촉하는 다섯 가지 습관을 버리시게 될 것입니다. 최근 일본의 장수연구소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칠십오 세 이상 평균 수명이 오이시디 국가 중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반대로 건강하게 백삼 이상을 사는 어르신들은 특별한 비결이 있었습니다. 이미 쇠약해져가는 팔십 대 노인들도 이 다섯 가지 습관만 바꾸면 남은 생애 동안 건강을 회복하고 최소 십오 년까지 수명이 연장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전라남도 고흥은 우리나라 백삼 이상의 인구 비율이 일 위인 지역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고흥에 사시는 구십사 세의 이명훈 할아버지입니다. 이십 년 전 할아버지는 파킨슨병 초기라는 진단을 받았고 의사들은 오 년 내에 완전한 케어가 필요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운동을 하고 군민회관에서 지역 전통 음식 만들기 전수자로 활동하며 심지어 마을 축제에서 노래까지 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셨을까요? 그 비밀을 알기 전에 칠십오 세 이후 건강을 해치는 다섯 가지의 치명적인 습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세 번째와 네 번째는 대부분의 노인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매일 하고 계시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 번째 습관은 감각적 고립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람들과의 교류가 없는 것을 넘어 다양한 감각 자극이 부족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같은 음식, 같은 사람, 같은 움직임, 매일 같은 일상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칠십오 세 이상 노인들은 시각, 청각, 미각, 촉각 등의 감각이 자연스럽게 둔화됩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도 많은 노인들이 더욱 감각적 자극을 줄이는 방향으로 생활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감각 자극은 뇌의 여러 영역을 활성화시키고 신경회로를 강화합니다. 이는 마치 뇌를 위한 종합 헬스클럽과 같습니다. 서울대학병원 노인의학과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으로 다양한 감각 자극을 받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세 배 이상 느렸습니다. 특히 촉각과 후각 자극이 치매 예방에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명훈 할아버지도 파킨슨 진단 후 점점 집 안에만 머물렀습니다. 항상 같은 공간, 같은 티비 소리, 같은 음식, 같은 옷에 할아버지의 감각은 점점 더 둔해졌고 이는 인지 기능과 신체 기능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는 병원의 권유로 감각 깨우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다른 허브차를 마시며 향과 맛의 다름을 음미하고 다양한 질감의 천을 만지며 촉각을 자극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아이돌 노래도 들어봅니다. 정원에서 흙을 만지며 꽃을 가꾸고 정기적으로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새로운 장소를 찾아가 지각을 자극했습니다. 가장 효과적이었던 것은 향기 일기였습니다. 매일 다른 향기, 즉 색다른 종류의 빵, 허브차, 비누 향기 등의 냄새를 맡고 그에 대한 기억과 느낌을 기록했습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후각 자극은 대뇌의 해마와 직접 연결되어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육 개월 후 할아버지의 인지 기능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점수가 십칠 점에서 이십오 점으로 올랐고 손떨림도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감각적 자극이 뇌가 스스로 경험 학습 환경 변화에 따라 스스로 구조와 기능을 변화시키는 뇌 가소성을 촉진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든 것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노년기 안정 증후군입니다. 이제 살 만큼 살았으니까 조용히 살다가 떠나야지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노인들은 칠십오 세가 넘으면 낯선 일이 생길 때 이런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삶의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안정을 추구하고 남은 삶을 평온하게 마무리하려는 심리적 상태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일을 새로이 시작하기가 두려운 마음에서 그저 남은 시간을 조용히 보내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일본의 장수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칠십오 세 이후에도 새로운 목표와 취미를 가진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수명이 평균 칠 점 팔 년이 길었습니다. 이유는 새로운 목표가 뇌의 전두엽 활동을 촉진시키고 이는 노화 관련 질환의 진행을 늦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도 파킨슨 초기 진단을 받은 후 이제 끝났다는 생각으로 모든 의욕이 없어졌습니다. 먼 산을 바라보는 것 외에는 아무런 계획이 없었고 매일을 우울하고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텔레비전에서 백이 세인 일본 할아버지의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구십팔 세 도자기를 배우기 시작했고 내일 죽는다 해도 오늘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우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이 이명훈 할아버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 충격에 할아버지도 당장 할 수 있는 것을 찾다가 이십 년 전에 배우기를 그만둔 농요 부르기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흘러간 세월에 호흡이 부족하고 소리도 나오지 않았지만 하루 십오 분씩 꾸준히 연습했습니다. 놀랍게도 삼 개월 후 할아버지의 파킨슨 증상이 조금씩 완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진경과 의사는 농요를 부르는 활동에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고 뇌의 새로운 신경회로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단백질 무섭취입니다. 많은 노인들이 나이가 들면서 단백질 섭취를 줄입니다. 소화가 안 돼서 거북하다고 느끼거나 노년에는 고기가 건강에 좋지 않다는 잘못된 정보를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컬하게도 칠십오 세 이후에는 단백질 필요량이 더 증가합니다. 일본 교토대학교 영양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칠십오 세 이상 노인의 팔십이 퍼센트가 필요한 단백질의 절반도 섭취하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근육 감소증과 면역력 저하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특히 파킨슨병이나 관절염과 같은 만성질환은 단백질 요구량을 더욱 증가시킵니다. 이명훈 할아버지도 고기와 생선이 점점 소화가 안 된다고 생각해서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 주로 흰쌀밥과 구 김치로만 식사를 했죠. 결과적으로 할아버지의 근육량은 급격히 감소했고 면역력도 떨어졌습니다. 생리적으로 우리 몸은 노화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장기들이 제 기능을 서서히 잃어가기 시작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생리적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고 적응하는 대신에 회피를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영양사의 조언에 따라 할아버지는 식단을 완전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는 식물성 단백질인 두부한모와 점심에는 동물성 단백질인 양념 닭 가슴살을 손바닥 반 크기로 꼭 먹었습니다. 또한 단백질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가 풍부한 버섯 반찬도 함께 꼭 챙겼습니다. 농요 부르기와 함께 식단을 바꾼 지 삼 개월 만에 파킨슨 증상 완화와 더불어 할아버지의 근력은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단백질은 도파민 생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의 주요 공급원이며 이는 파킨슨병 환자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또한 적절한 단백질 섭취는 근력을 키우기에 칠십오 세 이상 노인의 낙상 위험을 육십오 퍼센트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속이 더부룩하다고 고기와 같은 단백질은 멀리하고 계십니까? 혹시 온종일 흰밥과 구 반찬 몇 가지로만 식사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당장 식단을 바꿔야 합니다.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이상입니다. 즉 육십 킬로그램 어르신이라면 하루에 최소 칠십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이는 계란 열두 개 또는 두부 닭 가슴살 삼백 그램 정도의 양입니다. 물론 한 번에 이렇게 많은 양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하루 매 끼니마다 나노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는 계란이나 두부, 점심에는 생선, 저녁에는 닭 가슴살이나 콩류를 먹는 식으로 다양하게 섭취하면 좋습니다. 소화가 어렵다면 고기를 작게 잘라 천천히 꼭꼭 씹어 먹거나 단백질 파우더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번째 습관은 과도한 정적 생활입니다. 많은 노인들이 건강을 위해 무리한 움직임을 피하고 편안함을 취하지만 움직임이 없는 생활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으니 몸을 아껴야 한다며 가만히 앉아서 티비만 보거나 하루 종일 누워있는 생활은 근육량 감소와 인지 기능 저하를 촉진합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열 시간 이상을 앉아서 보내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근 손실 발생률이 이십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특히 티비를 보며 하루 종일 앉아있는 것이 하루에 담배 한 갑을 피우는 것과 비슷한 수준으로 심혈관과 뇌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명훈 할아버지도 파킨슨 진단 초기에는 거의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우선 할아버지는 무엇보다 편안한 마음으로 안정을 취하는 것이 심신 건강에 좋다고 믿었지만 결과적으로 근육량은 더 빠르게 감소했고 힘을 쓰는 근육이 줄어드니 관절 통증이 생겼습니다. 의사들은 걱정을 버리고 무리하지 말고 쉬시라고 조언했지만 할아버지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최근에 실제로 뉴욕타임즈와 후지스 뉴스에 보도되고 국내 언론사에 기사화된 일본 이시큐스 대학의 마사토시 나카무라 교수가 개발한 삼 초 근육 트레이닝법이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육십에서 팔십 대 노인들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이 간단한 운동으로 단 이 개월 만에 근력이 삼십 퍼센트나 향상된 것입니다. 이 운동법은 간단한 두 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번은 천천히 의자 앉기입니다. 팔을 가슴에 올린 채 의자에 삼 초 동안 천천히 앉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허벅지 앞쪽, 허벅지 뒤쪽, 그리고 엉덩이 대둔근 근육을 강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번은 천천히 발뒤꿈치 내리기입니다. 의자 등받이에 손을 얹고 발뒤꿈치를 들어올린 상태에서 삼 초 동안 천천히 발뒤꿈치를 내리는 것입니다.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효과적으로 단련한다고 합니다. 나카무라 교수는 이 동작을 하루 십 회씩 주 삼 회만 실천해도 근육 약화와 같은 침묵의 살인자를 없애는 큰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삼십 세 이후부터 운동하지 않으면 근육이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줄어들고 팔십 세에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간단한 삼 초 운동만으로도 근력을 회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굳이 삼 초를 고집하는 이유는 근육 운동의 장애물을 최대한 낮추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어려운 운동은 계속하기가 힘드니까 삼 초 근육 트레이닝을 생활에 도입하라고 권고합니다. 이명훈 할아버지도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딱 삼 분 이 두 가지 동작을 천천히 반복했습니다. 화장실에 갈 때, 식사하러 갈 때, 앉거나 일어설 때마다 삼 초 규칙을 지켰습니다. 파킨슨병 환자에게 이러한 근력 향상은 특히 중요합니다. 근력이 좋아지면 몸의 흔들림과 떨림이 감소하고 자세가 개선되며 균형 감각이 향상됩니다. 처음에는 어려워했지만 꾸준히 실천한 결과 혼자서 화장실을 갈 수 있게 되었고 육 개월 후에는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세대 단절 증후군입니다. 칠십오 세 이상 노인들 중 대다수가 비슷한 연령대 사람들하고만 교류합니다. 그러나 노인들끼리만 대화할 경우 비슷한 주제와 시각에 갇히게 되어 인지적 자극이 부족해집니다. 일본 의과대학 연구팀은 다양한 연령대와 정기적으로 교류하는 노인과 그렇지 않은 노인을 십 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다양한 세대와 교류하는 노인 그룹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사십이 퍼센트 느렸고 우울증 발생률이 육십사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명훈 할아버지도 대부분의 시간을 같은 연령대 이웃들과만 보냈습니다. 대화 주제는 항상 비슷했고 새로운 시각이나 정보를 접할 기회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할아버지는 동네 초등학교 등하교 교통지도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아침 노란 깃발을 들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아이들의 활기찬 인사와 일상 대화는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활력이 되었습니다. 또한 교통지도는 할아버지에게 정기적인 일정과 책임감을 주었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아침 할아버지는 반드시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횡단보도에 도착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약속은 할아버지의 생활의 규칙성과 목적을 부여했고, 아침 일찍 일어나 준비하는 과정은 할아버지의 일상생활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 비가 올 것 같으세요. 엄마가 수요일에 떡볶이 사준대요. 하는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면서 할아버지는 날씨를 관찰하고 요일과 날짜를 기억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인지적 자극은 할아버지의 뇌 기능을 활성화시켰습니다. 더불어 아이들과 학부모들의 따뜻한 인사와 감사는 할아버지에게 소속감과 보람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할아버지 덕분에 안심이 됩니다. 라는 학부모의 인사는 할아버지에게 큰 자부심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사회적 역할과 인정은 노인의 자존감을 높이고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할아버지는 군민회관에서 지역 전통 음식 만들기 수업에 참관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지역 젊은이에게 전통 음식 만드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이 활동은 할아버지의 전문성과 경험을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의미 있는 일이었고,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이십에서 삼십 대 젊은 귀농인과의 대화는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시각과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그들은 할아버지에게 최신 기술이나 유행에 대해 얘기해 주었고 할아버지는 그들에게 전통과 역사에 대한 지혜를 나눴습니다. 이러한 세대 간 지식 교류는 서로에게 큰 가치를 제공했습니다. 할아버지에게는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의미를 재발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매일 같은 또래 친구들하고만 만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항상 비슷한 주제로만 대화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 다양한 세대와 교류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지역자원봉사, 문화센터 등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를 나눌 수 있는 기회는 많습니다. 특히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젊은 세대에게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디지털 손주 프로그램이라고 젊은 세대가 노인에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법을 가르쳐주고 노인은 전통 지식이나 경험을 나누는 프로그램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디지털 기기 사용법도 배우고 세대 간 소통도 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지금까지 칠십오 세 이후 건강을 해치는 다섯 가지 치명적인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명훈 할아버지가 어떻게 이 모든 문제를 극복하고 구십사 세인 지금까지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되었는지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할아버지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한 번째로 시작한 것은 미래 계획표였습니다. 파킨슨 진단을 이겨내려고 당시 할아버지는 일 년, 오 년, 십 년 후의 목표를 세웠습니다. 팔십 세의 손자 결혼식에서 농요 한 곡 부르기, 팔십오 세의 손녀한테 전통 음식 매뉴얼 만들어주기 등의 구체적인 목표가 있었습니다. 정신의학 연구에 따르면 구체적인 미래 계획이 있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칠십육 퍼센트 낮고 인지 기능 저하 속도도 느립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와 목표는 뇌의 전두엽을 활성화시키고 도파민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 분비를 촉진합니다. 미래를 계획하는 것은 단순히 일정을 잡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는 과정입니다. 이명훈 할아버지는 미래 계획표를 만들면서 자신이 아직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할아버지에게 매일 아침 일어날 이유를 주었고 건강 회복을 위한 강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삶의 목적이 우리 몸의 생리적 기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목적 의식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며 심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이와 펜을 준비하고 일 년, 오 년, 십 년 후에 하고 싶은 일들을 적어보세요. 나이에 상관없이 꿈꿀 수 있습니다. 팔십 세 가족과 제주도 여행 가기, 팔십이 세 전국 노래자랑 출연하기, 팔십오 세 자서전 쓰기 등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보세요. 그리고 매일 아침 그 목표를 상기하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명훈 할아버지는 구십사 세이지만 여전히 혼자서 생활이 가능하십니다. 파킨슨병 약물 용량은 진단 초기보다 오십 퍼센트 감소했고 할아버지의 인지 기능은 오히려 팔십 대 초반 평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삼 초 근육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다양한 허브차를 마시며 향기와 맛의 차이를 구별하려 노력하고 건강하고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챙기고 평소 가보지 않던 곳을 찾아가 시각적 자극을 주고 등하교 교통지도와 군민회관 활동을 하며 홀로 심심할 때면 농요를 부릅니다. 우리는 이명훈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칠십오 세 이후의 건강 악화는 필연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과 습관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노화가 아닌 우리의 일상적인 습관이 수명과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미 늦은 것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연구는 명확히 말해줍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변화는 언제나 가능합니다. 임영훈 할아버지처럼 칠십오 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 변화가 여러분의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몸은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알지 못한 채 조명을 갉아먹는 습관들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치명적인 습관을 피하고 건강한 대안을 실천한다면 누구나 건강한 백 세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는 정답은 없지만 무엇이 되든 적어도 나의 변화가 나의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첫 단계가 되는 것은 분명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라도 건강한 노후를 그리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가 행운을 드릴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이 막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갈 수 있는 의미 있는 정보들을 준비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서로의 이야기가 모여 더 풍성한 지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